안녕하세요. 열망하는 평안입니다. 오늘은 조던 피터슨 교수의 12가지 인생의 법칙을 읽고 좀 다뤄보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보신 적 있나요? 한 10년 전 영상인데 보신 분들은 스킵하셔도 괜찮습니다. 안 보이던 고릴라가 보이는 것, 이거를 우리가 흔히 부주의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우리의 시각이 매우 복잡한 감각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각은 정신생리학적으로도 그렇고 또 신경학적으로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는 일입니다. 망막이라고 들어보셨죠? 안구의 가장 안쪽에 자리한 투명한 신경조직입니다. 이 본다라는 거는 망막이 빛을 받아 이걸 전기신호로 바꿔서 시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하는 그런 과정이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오늘의 주인공인 중심와입니다. 처음 들어본 분도 계실 텐데 이 중심와는 망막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고 빛이 여기에 와서 초점을 맺습니다. 이 중심와라는 친구가 고해상도의 빛을 처리해주는 덕분에 우리는 사물을 세밀하게 구별하고 얼굴과 같은 형체를 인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중심와가 처리하는 시각 과정은 각 단계마다 약 10,000개 이상의 세포들이 관여합니다. 이 중심와가 망막 안에 아주 작은 영역이라서 다행이지, 만약 이 눈만큼이 전부 중심와였다면 우리의 뇌는 우리의 몸보다도 더 커졌을지도 모릅니다. 이 10,000개 이상의 수만 개의 세포가 관여한다는 것은 그만큼 과부하를 받고 있다는 거고, 예를 들어 해상도가 높은 사진을 무한대로 보관하고 해석하기 위해서는 슈퍼컴퓨터가 필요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슈퍼컴퓨터보다는 뇌가 작으니까 우리의 중심화가 이를 집중해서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하는 것만 고해상도로 처리하느라 그 외 다른 것들은 대부분 눈에 띄지 않고 사라집니다. 집중하지 않는 것은 보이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원리를 사용해서 이 복잡하기 이를 데 없는 세계를 견뎌냅니다. 개인적 관심사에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무시합니다. 인간은 자동적으로 복세편살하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거죠. 이 시스템을 활용하면 나를 방해하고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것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내가 집중할 목표를 바꾸면 이전까지 나를 방해했던 것, 내 목표로부터 날 방해했던 것들은 신경 밖의 것들이 되어버립니다. 이제 걔네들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문제를 외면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당신이 집중할 목표를 바꾸십시오. 그러면 새로운 것들이 보일 겁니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의 목표를 줄어든 몸무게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식욕, 운동, 회식, 약속 등등등 여러 가지 방해 요소들이 튀어나옵니다. 핑계 요소죠. 그런데 다이어트의 목표를 헬스장에 매일 출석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가서 그냥 돌아올 순 없으니 뭐라도 하고 하다 보면 땀나고 그러다 보면 더 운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매일 간다는 약속을 좀 지켜내 간다면 운동하는 게 습관이 될 거고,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줄어든 몸무게라는 것은 따라오게 되는 거죠. 오늘 나눈 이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던 피터슨의 저서를 발췌한 것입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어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피터슨 교수가 강조하는 한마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이 집중할 목표를 바꾸십시오. 그러면 보이는 게 바뀝니다.